세 가지 시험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어느덧 사순절 종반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분명 사순절이 다음 주까지기는 하지만 우리는 다음 주가 되면 사순절 몇째 주일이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고난주간으로 기억하며 시간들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사순절의 기간은 철저히 비우고 자신의 낮아짐의 시간입니다. 때로는 삶의 허무함을 되돌아볼 수 있는 기간이기도 하지요. 그렇다고 해서 육체의 절제나 삶의 허무함 자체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러한 사순절 시간을 보내면서, 이번 사순절을 보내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보냈던 것이 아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우리는 사순절의 기간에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고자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고 있는 것일까요? 저의 그 근본적인 대답은 부활이었습니다. 아침에 뜨는 태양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산을 올라 어둠을 뚫고 올라가 그 떠오르는 태양을 보기 위한 기대가 바로 사순절의 기간이 아닐런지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어찌 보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그 사실을 준비하는 시간임을 너무나도 중요했던 것을 저는 잊어버리고 왔던 것 같습니다. 분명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그 십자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고난과 그 십자가는 결국은 예수님의 부활을 위한 예비 단계이지요. 너무나도 중요한 그 사실을 앞에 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요하다는 이유 때문에 쉽게 잊어버리고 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저는 몇 주 전에 휴대폰 액정을 바꿨습니다. 액정을 깨끗하게 했지요. 설명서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양옆에가 떴어요. 분명히 설명서에는 양옆에가 붙는다고 돼 있었거든요. 어, 사생활 보호 필름이기도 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썼습니다. 그러다가 주일에 하도 옆에 먼지가 많이 끼어서 아, 새로 하자 하고 딱 띄었습니다. 딱 띄어서 봤더니만 액정이 깨끗하게 딱 붙어 있네요.
붙인다는 거에 내가 집중한 나머지 액정을 원래 보호하고 있었던 겉에 있던 필름 하나를 제가 안 뗀 거였어요. 붙인다는 것에만 제가 집중한 나머지 더 중요했던 것, 사실은 휴대폰 액정을 보호한다는 그 원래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살아왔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사순절의 기간에 우리의 모습이 그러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다가 그만 주님께서 그 영광 너머에 있는 영광, 부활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온 것은 아닌지 제 모습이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십이라는 것에 의미를 두고 사순절이라고 절기를 부르지만 영어권에서는 사순절을 Lent로 부르고 있습니다. Lent, 중세 영어에서 봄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사순절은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의 부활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봄이 오면 만물이 소생하듯이 오늘 이 온 인류의 생명을 살리는 예수님의 부활이 봄의 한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의 기간을 금욕과 금식과 절제로 보내지만 근본적으로 그 안에는 부활에 대한 기쁨과 부활에 대한 기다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순절 절기 속에 주일이 사십이라는 숫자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일은 부활절이기 때문이지요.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듯이 영광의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고난이 필요하기도 할 것입니다. 이것은 성서의 진리일 뿐만 아니라 세상의 진리이기도 합니다. 영광의 자리 위에 서기 위해 수많은 인내와 훈련의 시간을 거쳐야 합니다. 모두가 노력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영광의 자리에 오르는 것은 아니지만 그 영광에 오르는 사람 치고는 훈련과 인내의 시간을 걸치지 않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혹독한 겨울 속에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봄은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시련은 우리를 죽게 하는 병이 아니라 영광을 위한 시련의 용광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평안과 생명에 충만한 위대한 사람으로 빚어 가실 것입니다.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며 얼마 남지 않는 우리는 이 사순절의 기간을 우리 안에 있는 탐욕과 분열과 때로는 독선과 거짓을 정죄하는 연단의 시기로 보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자신의 사역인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을 광야에서 금식하시며 준비하십니다. 사순절이 사십 일이 된 것에는 아마 예수님의 이러한 모범이 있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중세의 교회는 그렇게 하여서 더욱더 엄격히 사십이라는 숫자에 얽매여 금식합니다. 물론 사십 일을 꼬박 굶는 것은 아닙니다. 하루에 빵 세 조각, 물과 맥주가 그들에게 허락됩니다. 그러나 고기나 유제품은 엄격하게 금지되었지요. 나중에는 약간의 완화가 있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들이 성의 수요일, 우리가 말하는 재수요일 전에 화요일에 실컷 고기를 먹고 즐기자고 해서 그날을 기름진 화요일, 마디그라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사십이, 사십이라는 숫자에 목을 메었다는 거죠. 사십이라는 숫자는 성경 곳곳에서 연단과 훈련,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다리는 의미로서 쓰여지는 숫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다시 말하면 그 기간 동안 연단하고 훈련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역시 그렇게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연단과 훈련 속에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요? 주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그 주님의 뜻과 섭리를 찾으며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더욱더 주님 앞에 정결함과 믿음으로 서 있어야 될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준비하시고 그렇게 광야에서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시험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으시사 모두 아는 그 유혹들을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세상과 마귀는 오늘도 주님에게 그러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유혹합니까? 먹는 것과 불신앙과 권력에 대한 욕심으로 우리에게 말을 하고 유혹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이 세 가지의 시험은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내려지고 있는 유혹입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말씀의 신앙을 굳건히 붙잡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고 스스로 낮추고 비워내므로 말미암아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험을 받으십니다. 마귀는 첫 번째 시험으로 먹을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기도하시며 금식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 완전히 정말 진이 빠질 정도로 모든 것을 이겨낼 정도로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은 지금 매우 지치고 힘들고 또 배가 고플 수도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은 주변의 모든 것들이 먹을 것으로 보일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마귀는 이러할 때 아주 작은 그 틈에 찾아와 유혹합니다. 사실 마귀의 요구는 어렵지 않습니다. 매우 단순합니다. 매우 실전적인 문제에 대한 시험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돌로 떡덩이를 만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광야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심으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칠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도 있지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사실 주위의 돌들을 충분히 떡으로 만들 수 있는 기적을 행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먹는 문제에 대한 공포가 사람을 위축시키는 시험임을 주님께서는 아셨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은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이러한 확신을 갖지 못하면 우리는 어찌 보면 굶어 죽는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쉽게 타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두려움 또 공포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실 내가 먹을 수 있을까의 문제입니다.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는 뭡니까? 내가 오늘 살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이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부분의 경험하는 불안과 염려 무엇입니까? 바로 여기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살 수 있을까? 내가 먹지 못하고 굶으면 어떡하지? 우리는 여기에서 모든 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질에 대하여서 더 소유하려고 하거나 이에 대한 실패도 무엇 때문입니까? 이것 때문이지요.
떡으로 상징되고 있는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오늘 우리는 때로는 타인의 생명도 때로는 안정도 내팽겨쳐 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많은 떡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 경쟁하고 탐욕하며 서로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시험, 특히 예수님이 시험 받기 전에 그 금식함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떡이 없어도, 떡이 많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그렇게 금식하신 것, 진이 빠지도록 금식하신 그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비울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탐욕을 내려놓을 때 더욱더 마음과 내 몸이 자유하게 됨을 깨닫게 됩니다. 일상적으로 다가오는 이러한 물질에 대한 공포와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결국 주님처럼 말씀으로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오늘 사람은 말씀으로 삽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서 물질에 대한 공포와 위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순절의 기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배고픔이 해결되는 것이 참으로 인간적이고 위대하게 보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은 그것이 모든 것이 아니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떡으로 사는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이 바로 참된 인생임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은 결국 말씀을 통하여서 인도받아 참된 길을 걸어가는 것, 주님께서 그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가 사랑하고 아끼는 자녀에게 오늘 어찌 보면 우리를 광야의 그 척박한 곳, 그 고단픈 길로 예비하고 인도하는 것은, 또 거기에서 만나로 먹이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진리를 우리의 몸을 통하여 익히기 위한 훈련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귀는 그것을 시험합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 높은 꼭대기에 세워 올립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뛰어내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를 받쳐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또한 말씀으로 또 물리치십니다. 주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받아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죽음의 바닥 끝까지 떨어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으로 아버지께서는 끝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부활로 일으키시고 가장 높은 그곳에 앉히십니다. 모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는 첫 사람으로 만들어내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에 대한 신뢰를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예수님처럼 성전 꼭대기와 같은 높은 곳에 서서 위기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아무도 나를 받쳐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의 가사에 원래 말씀이 되는 시편 사십 편 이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고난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고백은 어찌 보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든 신앙인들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위기와 역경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결국 내 앞에 있는 도저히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이지만 물러서지 않고 굳건하게 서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하여서 자신의 뜻을, 뜻에 따라 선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내 앞에 놓여 있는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어떠한 권세나 위력이나 장애물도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귀는 또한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다시 한번 시험합니다. 예수님에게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자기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마귀에게 속했던 모든 영광과 권세를 빼앗아 하나님께 돌리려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방식은 결코 마귀에게 절하여 가져오는 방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마귀의 이 말을 들었을 때 십 절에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물질이나 권세나 영광보다 하나님을 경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탐하고 하나님보다 권세를 탐하며 하나님보다 영광을 욕심내다 보면 그것은 결국 우리가 사탄에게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고 누구에게 물어, 무릎을 꿇어야 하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다시금 되새겨야 합니다. 역설적으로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권세와 영광을 허락하여 주심을 보아야 합니다. 권력에 대한 욕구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서 점점 멀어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점점 보편적인 가치에서 우리가 멀어져 가게 됨을 보게 됩니다. 사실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권력의 방종으로 사회 구석구석을 얼마나 망가뜨리고 있는지를 보았고 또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에게 위임된 권력의 한계를 넘어 불법을 자행합니다. 헌법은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말하지만 그들은 그렇지 않는 것 같습니다. 비단 정치의 이야기뿐만 아닙니다. 언론은 어떠합니까? 또한 사법권은 어떠합니까? 국민과 하나님의 정의에 통제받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임의로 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어떠합니까? 가진 자의 형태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과도한 권력을 행사하고 또한 노동자를 짓밟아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양의 무리를 치고 양의 무리와 함께 뒹굴며 함께 살아달라고 임명받은 우리 청지기들이 얼마나 월권을 행사하고 권력을 탐욕하며 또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마치 교회를 수단으로 얼마나 삼고 있습니까? 물질과 권력 때문에 교회 역시, 교회 안에 살아가고 있는 믿음의 우리 역시 무릎을 꿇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분명 하나님만을 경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걱정해야 될 것 분명히 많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이기셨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너무나도 쉽게 마귀의 시험에 길들여져 살아갑니다. 세상의 사람들과 다름없이 우리도 어떻게 하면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지, 내가 도대체 얼마나 더 기도를 해야 돼야 권력과 명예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될지, 거기에 신경을 세우고 살아가고 있는 게 오늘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마귀의 달콤한 그리고 상당히 그럴듯한 보이는 유혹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도돌이표와 같은 물음과 답이지만 그러면 우리는 어찌해야 합니까? 답은 성경에서는 단순하게 이야기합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만 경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생각이, 내 욕심이 내 마음에 가득 채우고 있을 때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비워내기를 원합니다. 비워내면 경배하며 이웃을 향한 섬김의 길로 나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는 낮은 곳으로 가셨고 예수님께서는 낮은 곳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려면 우리 또한 그 낮은 곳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부활하신 그 예수님, 부활의 영광 속에 계신 그 주님을 모시려면 결국 나의 마음을 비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비울 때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게 될 겁니다. 오늘 내 욕심을 비우고 오늘 내 생각을 비우고 하나하나 버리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비워져가는 그 그릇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 둘 채워 주실 것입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 권력에 대한 욕심, 두려움과 불안마저 버리는 그곳에서, 내 걱정을 버리는 그곳에서, 내 심려를 버리는 그곳에서 오늘 그러할 때 저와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을 부활의 영광의 그 자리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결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음으로 주님의 것이 아닌 자꾸만 내가 움켜쥐려고 하는 세상의 것들을 내려놓을 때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오늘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사순절의 기간에 그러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결하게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옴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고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어 부활의 그 놀라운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